글쓰기 어렵다고 포기하고 있었어. 이제 그럴 필요 없어요. 혹시 난 글 쓰는 재주가 없어서 라고 생각했니? 이제 그런 걱정은 뚝. AI가 내 든든 파트너가 되어줄 거야. 단순하게 소설 써줘 가 아니라고. 전문가처럼 체계적으로 글을 쓸 수 있게 해준대. 이 영상 보면 너도 진짜 작가가 될 수 있어. 지금 바로 시작해보자. AI 글쓰기 어디까지 왔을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AI가 쓴 글은 딱 티가 났잖아. 어색하고 뻔하고. 근데 요즘은 정말 깜짝 놀랄 수준이야. 챗 GPT, 클로드, 제미나이 같은 최신 AI들 글쓰기 실력은 진짜 대박이야. 사람이 쓴 건지 AI가 쓴 건지 구분하기 힘들 정도래. 적절한 프롬프트만 주면 전문 작가 수준의 글을 뚝딱 만들어낸다니까. AI 글쓰기의 장점과 출판 시장의 기회. AI 글쓰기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속도지. 사람이 몇 달 걸렸을 200페이지 소설을 AI는 하루 만에도 쓸 수 있대. 그리고 일관성도 있어. 사람은 컨디션에 따라 글의 톤이 달라지기도 하는데 AI는 한번 설정해두면 끝까지 똑같은 문체와 어조를 유지해줘. 아이디어가 막힐 때도 AI는 무한한 아이디어를 제시해준다고. 마치 브레인스토밍 파트너가 생긴 것 같지. 소설, 에세이, 자기계발서 등 다양한 장르에 맞춰 글도 써줘. 물론 AI 글쓰기에도 단점은 있어. 감정의 진정성이 부족하거나 독창적인 아이디어에는 한계가 있기도 해. 긴 글에서 문맥 이해가 어려울 때도 있고 가 쓴 글인지 판별하는 검출 도구도 생겨났지. 하지만 걱정 마. 오늘 소개할 맞춤형 글쓰기 프롬프트 생성 지침만 있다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어. 게다가 요즘은 개인 출판 시장이 정말 핫하대. 옛날엔 출판사 찾아다니고 복잡했잖아. 이제는 집에서 글만 써도 클릭 몇 번으로 내 책이 전국 서점에 올라가는 시대야. 교보문고, 부크크, 유페이퍼, 퍼플 같은 플랫폼 덕분에 말이야. 교보문고 바로 출판 POD 주문형 출판 방식이라 재고 부담 없어. PDF나 워드 파일만 올리면 2에서 3일 안에 판매 시작. 부크크 무료 출판. 전자책은 완전 무료래.